ESTP 연애 사용설명서. 연애도 액션처럼 짜릿한 순간의 마스터, 스릴과 즉흥의 대명사 ESTP. 연애도 현실 미션처럼 몰입하는 이들. 1. 첫인상. 에너지 넘치고 자신감 폭발. 말도 행동도 거침없어서 첫 만남의 시선 강탈. 2. 사랑에 빠질 때 이 사람 재밌다 싶으면 바로 돌진. 고백도 직진, 데이트도 직진. 생각보다 빠른 전개에 놀랄 수 있어요. 3. 밀당 스타일. 사실 밀당 필요 없어요. 좋으면 좋다고 말하고 싫으면 안 해요. 다만 연락이 다소 랜덤입니다. 4. 연애의 장점. 매번 새로운 자극과 재미 보장. 함께 있으면 심심할 틈이 없고 데이트는 매번 모험처럼 짜릿해요. 5. 연애의 단점. 지속보다는 순간에 집중하는 편이라 상대가 진지함을 의심할 수도. 가끔 감정 표현보다 행동만 앞설 때도 있어요. 6. 연애 팁. 행동도 좋지만 말로도 진심을 보여줘요. 상대방은 당신의 현재보다 앞으로를 궁금해하니까요. 에너지 넘치는 현실형 연애 ESTP. 그들과의 연애는 마치 액션 영화 쉴 틈 없이 짜릿해요. 단, 엔딩도 신경 써줘요.